에베소서 5장 오늘 11절에서 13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절 말씀입니다. και는 그리고죠. μή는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συγκοινωνεῖτε 이것은 참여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τοῖς ἔργοις 이것은 일이죠. 그 다음에 τοῖς ἀκαρποποῖς 이것은 열매 없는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τοῦ σκότους 이것은 어두움입니다. 그 다음에 μᾶλλον 이것은 반면에 instead of 고요. 그 다음에 δέ는 그러나고요. 그 다음에 ἐλέγξετε 이것은 책망하다 입니다. 그러면 재배치 한번 해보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매 없는 그런 어두움의 그런 일에 참여하지 말라 이런 뜻이겠죠. 그러나 반면에 오히려 그것들을 책망하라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부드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열매 없는 어두움 일에 참여하지 말고 대신에 그것들을 책망하십시오. 네, 12절 보겠습니다. τὰ γάρ 이것은 γάρ는 왜냐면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κρυφή 이것은 비밀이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γινόμενα 이것은 무엇을 행하다 이런 뜻이고요. ὑπό는요 무엇에 의해 사역 전치사죠. 그 다음에 αὐτῶν 이것은 이제 그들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αἰσχρόν 이것은 부끄럽다, shameful, 부끄러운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st는 영어로 말하면 비동사죠. 뭐뭐이다. και는 여기서는 심지어 이렇게 쓰였습니다. 보통은 이제 그리고 이게 연결하는 그런 전치사인데요. 여기서는 때때로는 심지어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λέγειν 이것은 말하다 이런 뜻입니다. 재배치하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 의해서 비밀이 행해진 것들, 그것들을 심지어 이 말하기조차도 이런 어떤 부끄러운 것입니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부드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 그들에 의해 행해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하기조차 부끄럽기 때문입니다.
13절로 가겠습니다. 타, 네, 이것은 대는 그러나죠. 그 다음에 판타, 이것은 모든 것들 이런 뜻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엘레그코메나, 코메나, 이것은 폭로될 때, 여기서는 동명사로 이렇게 쓰였습니다. 그 다음 히포는 뭐뭇에 의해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τοῦ φωτός, 이것은 빛이죠. 그 다음에 φανεροῦται, 이것은 드러나다, visibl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순에 맞게끔 재배치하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모든 것들이 이 폭로될 때 빛에 의해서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부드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들이 폭로될 때 빛에 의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11절에서 13절 말씀을 이렇게 봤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잠깐 의미를 살펴보는 보죠. 11절 먼저 보겠습니다. 열매 없는 그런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자, 그러면 어둠의 일은 무엇인가? 반대는 빛의 일이겠죠. 자, 그러면 빛의 일은 무엇입니까? 빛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게 빛의 일입니다. 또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들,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들 이 빛의 일이라고 하면, 어둠의 일은 그 반대되는 거죠. 하나님과 상관없고 예수님과 상관없이 따르는 그런 일이 어둠의 일이 되겠죠. 골로새서 보면요, 너희는 예전에는 어두움이었던, 흑암의 존재였던 그런 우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둠은 예전에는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 삶을 돌이켜보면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았고 오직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됐잖아요. 그럼 빛된 삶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그 삶 자체, 자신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일만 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삶 자체, 그것이 바로 빛의 일이고, 그 반대되는 내 자신만 생각하고 나만의 욕심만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 삶, 그 자체가 어둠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제 빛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예전에 이 어둠의 일에 어둠이었던 너희들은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거기에 절대로 involve 되지 말라는 거죠.
대신에 오히려 어떻게 하라고요? 책망하라는 겁니다. 그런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라고 하는데 사탄은 늘 항상 자신을 위해서 살아라, 하나님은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거짓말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늘 자신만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유혹들이 올 때 당당하게 책망하라는 거죠. 그래야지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올바로 살아갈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십시오. 자, 왜냐하면 그들에 의해 행해진, 자, 여기서는 이제 그들에 의해서 행해진 그런 그 것들은 뭘까요? 그 어둠의 일에 참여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행해진 것들, 즉 어둠의 일들이죠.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말하기조차도 부끄럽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부끄러워할 줄 알아요. 알아야 됩니다. 예전에 어둠의 일, 그때는 부끄러운지도 몰랐어요. 우리가 예수를 모를 때는 우리가 부끄러운 삶을 살고 있는지조차도 몰랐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아니까 예전에 과거의 나의 삶이 어떻습니까? 부끄럽다는 거죠. 이런 부끄러운 것들이 들어야 빛의 자녀로서 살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오늘 이런 어둠의 일에 참여하는 그 자체조차도 말하기가 부끄럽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과연 이런 삶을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새겨봐야 되겠죠. 13절 가시죠. 그러나 모든 것들이 폭로될 때, 자, 모든 것들은 결국은 진리는 드러나게 되어 있죠. 모든 거짓말들 결국엔 다 드러나게 되어 있잖아요. 특히 어둠의 일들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폭로될 때 이런 빛에 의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자, 이 말이 뭐냐면 보십시오. 우리는 빛의 자녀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들은 어떻습니까? 참여하지 말고 책망하라 했죠. 그러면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런 삶의 그런 어떻게 보면 그 의무가 뭘까요? 의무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어둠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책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빛에 의해서 드러나게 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의 삶 자체가 빛된 자녀의 삶이잖아요. 우리의 빛된 그런 삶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다 폭로가 되고 결국은 어둠의 일들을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삶이에요. 세상은 예수가 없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지 않고 모든 것들이 다 진화되었고 이 세상은 저절로 생겼다 라고 말을 할 때 우리가 빛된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런 어둠의 일을 조장하고 이런 것들이 진리인 양 이렇게 이야기될 때 우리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것은 빛된 자녀로서 그것들을 책망하고 드러내는 일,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빛된 자녀의 삶은 고사하고 오히려 예전에 있던 삶을 다시 한번 돌아가거나 또 그것을 사모하고, 사모할 일은 없겠지만 그런 일들 다시 행하고 있다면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해 봐야 되겠죠. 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의무는 무엇인가? 바로 어둠의 일들을 폭로하고 책망하고 드러내는 그런 삶이다. 이것을 명심하시고 승리하는 그런 삶, 결국에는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드러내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